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5이 되는 여자입니다. 제게는 가족에게도 말 못할 사정이 하나 있어요. 진짜 이번 1년이란 시간 자체가 제게 너무 커다란 스트레스로 다가왔었고 그 1년이란 시간 동안 사람이 미치고 팔짝 뛴다는 마음이 딱 이거구나 했죠. 그래서 이번 기회로 여기 익명의 여러분들께 제 이야기를 털어놓고 조언도 구하고 응원도 듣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제게는 금쪽 같은 아이 둘이 있어요. 현재 첫째는 딸아이고 둘째는 아들이에요. 저와 남편까지 이렇게 네 식구 잘 살고 있었습니다. 저희 아이들의 나이는 첫째인 딸이 10살이고 둘째인 아들이 6살입니다. 제가 결혼을 조금 일찍 했거든요. 남편은 저보다 5살이 많아요. 여기까지가 저희 가족의 소개입니다. 저는 정말 그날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고 자다가도 생각이 나면 화가 치밀어 올라서 벌떡벌떡 일어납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그날은 오후 햇살이 따사로운 날이었는데 그날따라 뭔가 술술 풀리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왜 그런 날 있잖아요. 하는 일마다 다 잘 되고 그런 날이요. 그래서 불안해지는 그런 날 말이죠. 저는 둘째 아이를 낳고 바로 일을 그만두고 살림을 해서 전업주부였어요. 띵동 하는 초인종 소리가 울리더군요. 인터폰으로 누구세요? 라고 물었더니 상대방은 문 좀 열어주시죠? 라고 대답을 했어요. 화면에 나타난 여자의 모습은 어려 보였고 말투부터 싸가지가 없었어요. 누구신지 알아야 제가 문을 열어드리죠. 대체 그쪽이 누구신데요? 하니까 그 여자가 저더러 당신 남편이랑 결혼할 사람이에요. 됐어요? 문 여세요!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랐고 기가 막혔어요. 문을 열었더니 제가 들어오라는 말도 아직 하지 않았는데 저를 밀치고 성큼성큼 저희 집을 들어가더니 소파에 털썩 앉더군요. 진짜 새파랗게 어린 년이 하는 짓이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더군요. 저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라고 하니까 그 여자가 제게 뭐라 했는지 아세요? 왜 남편이랑 이혼 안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아까부터 당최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 알 수도 없고 영문도 모르겠고 제대로 알아듣게 설명하라고 윽박을 질렀어요. 저도 그게 약간 마지막 인내심 같은 거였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임산부에게 소리를 질렀냐고 하면서 우는 소리를 하는데, 아, 기싸움을 하자는 건지 뭔지 당최 알 수가 없어서 그냥 집에서 나가라고 하니까 방금까지 구겨지던 인상은 어디로 갔는지 표정이 휙휙 바뀌면서 제게 따져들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우리는 소리를 누가 누가 더 크게 지르나 대회라고 해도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높은 언성이 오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여자가 하는 소리를 가만히 들어봤는데 정말 온몸에 피가 가신다는 기분이 바로 그렇더군요.
왜 제 남자친구랑 안 헤어지세요? 남자친구가 그쪽한테 헤어져 달라고 여러 번 요구했다고 하던데요? 진짜 추하단 생각 안 들어요? 진짜 그쪽 구질구질해도 엄청 구질구질한 거 알고 있어요? 저 오빠랑 결혼할 거니까 그냥 빨리 저희 오빠랑 헤어져 주세요, 제발. 진짜 해도 해도 안 된다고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찾아왔거든요? 진짜 이 정도로 말했으면 제발 알아들어 달란 말이에요. 아니, 지금 저희 남편 가지고 말하는 거 맞아요? 그럼 제가 누구 걸고 넘어질 것 같으세요? 황병현 오빠 말한 거 맞거든요? 아니, 이 아줌마가 멍청한 거야, 순진한 거야? 저 병현이 오빠 아이도 임신했어요. <laughs> 진짜 이게 대체 무슨 말이야? 저기요, 저도 오늘 처음 듣거든요? 우리 남편인지 그쪽 남자친구인지 모르겠는데 저 이혼하자는 소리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다고요. 지금 남의 집안까지 기어들어와서 뭐 하자는 행동이에요? 이게 무슨 무례한 경우냔 말이에요. 아직 불러오지 않은 여자의 배를 보고 있자니 제 시선이 느껴졌던 것인지 자신의 배를 소중히 쓰다듬더군요. 저도 그 여자도 서로를 서로가 씩씩거리며 마주보다가 제가 문득 생각하니까 그 여자의 나이를 모르겠더라고요. 당신 몇 살이야? 그런데 제 질문에 뭐라고 답을 했는지 아세요? 올해 23인데요? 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아니 세상에, 저희 남편의 나이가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고 팔팔한 20대의 나이도 아니라 이제 부록 마흔을 바라보고 있는 남자를 뭐 그리 사랑하고 있다고 말이에요. 진짜 그때 아이들 전부 다 학교랑 유치원에 보내서 집에 없었으니 망정이지 있었을 거란 상상만 해도 온몸에 피가 가십니다. 당장 우리 집에서 나가지 않으면 주택 침입으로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으르렁거리니까 제 남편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고 그 마음이 얼마나 절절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러고는 하루라도 빨리 이혼을 해달라고 제게 부탁을 하고 집을 떠났습니다. 가기 전에 자기 번호를 남겨놓고 말이에요. 태풍이 휩쓸고 간 것 마냥 그 여자가 떠난 집에 혼자 남은 저는 정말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일단 남편을 달달 볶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동네에 친정이랑 시댁이 함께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친정에다 전화를 걸어 둘째가 유치원 마칠 시간에 맞춰서 첫째가 학교 마칠 시간에 맞춰서 아이를 데리러 갔다가 돌봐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천만다행으로 다음날이 주말이어서 가능했죠. 저는 남편이 집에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사람이 차츰차츰 화가 나기 시작하다가 분노에 삼켜지던 바로 그때쯤에 띡띡띡띡 하는 소리가 들리면서 남편이 현관문 비밀번호를 풀고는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는 집에 오자마자 남편의 뺨을 후려 갈겼어요. 집에 오자마자 반긴 것이 아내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아닌 뺨 때리기였던 사실이 놀랍다는 듯 눈이 휘둥그레지더군요. 저는 그런 남편의 멱살을 쥐면서 따져들었습니다.
너 미쳤니? 오늘 우리 낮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집에 누가 왔었는지 알아? 진짜 내가 기도 안 차. 당신 23 처먹은 새파랗게 어린애들이랑 놀러다니니? 여기까지밖에 말하지 못했는데 남편은 털썩 무릎을 꿇더니 미안하다면서 자신이 잠시 미쳤던 것이 분명하다고 하면서 자신의 외도 사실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모든 대화를 녹음했어요. 사실 남편이 현관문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가 들렸던 바로 그 순간부터 녹음을 하고 있었죠. 남편이 제게 털어놓은 사실은 제 예상보다 훨씬 더러웠습니다. 남편이 결혼 이후 남자들끼리 여행을 가고 싶다고 한 적이 딱 한 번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년 전에 일어난 일이죠. 그 해에 남편이 회사 일 때문에 진짜 많이 고생하기도 해서 저도 딱한 마음에 그러라 허락했습니다. 유부남인 남편이 처신을 잘하겠거니 했고 함께 가는 친구들도 전부 다 유부남이었으니까 헛짓거리를 할 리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보내줬고 남편은 낚시를 갔다 왔고 다음 날엔 해변에서 태닝을 하기로 했다며 영상통화를 매일 밤마다 해주었습니다. 당연히 제게 재수씨 재수씨 하면서 남편의 친구들과도 인사를 나누었죠. 그리고 바로 그 시기에 여자를 만났다고 합니다. 합석 제의가 들어왔고 4대4 머릿수를 맞춰서 더럽게 놀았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남편과 함께 여행을 갔었던 3명의 유부남들에게는 애프터가 들어오지 않았는데 본인에게는 그때 술 마시고 놀았던 바로 그 여자가 다음 날에 또 만나자고 애프터를 넣었답니다. 17살이나 어린 여자를 만나는 게 진짜 상식적으로 가능한가 싶기도 하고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은 연예계에서만 일어나는 것 아니었냐고요. 그래서 처음엔 호기심으로 약속 장소에 나가게 되었고 처음엔 밥을 먹었고 두 번째엔 영화를 봤고 세 번째엔 술을 마셨고 기어코 실수를 저지르게 되고 말았답니다. 그런데 그 이후 본인도 정신을 못 차리고 그렇게 달콤한 일탈에 젖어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만난 기간이 지금 1년 반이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얼마 전에 덜컥 아이를 가졌다고 자신을 붙잡고 결혼을 하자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남편은 지우라고 그 여자를 설득했는데 기어코 낳겠다고 버티고 버티길래 와이프가 이혼을 안 해주고 있어서 잘 모르겠다고 아이를 천천히 가지는 것이 아니냐고 달래던 와중이었는데 그 여자가 그새를 못 참고 저희 집을 찾아온 것 같다며 제게 자신이 추리하고 생각한 내용을 읊는데 그 모습은 정말 제가 생각하지도 못한 짐승 같았습니다. 연애하던 시절부터 결혼 이후까지 제 남편, 적어도 여자 문제로 제 마음 기만한 적 없었어요. 저는 그 점 하나만을 높이 샀고 결혼까지 결심했던 건데 늦바람이 무섭다더니 밖에서 애까지 만들어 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
저는 지금 당장 내 눈앞에서 꺼지라면서 난동을 피웠고 남편을 집에서 쫓아냈습니다. 남편은 미안하다고 울면서 무릎까지 꿇고 저한테 빌었지만 분노로 두 눈이 뒤집힌 제게는 역부족이었죠. 남편도 제가 지금 대화를 할 상태가 아니란 것을 알아서인지 순순히 집을 나가더군요. 그날 아이들도 없고 남편도 내쫓고 큰 집에 홀로 남아 정말 엉엉 소리를 내면서 울었습니다. 울다 지쳐 잠들었다 일어나니 오후 1시더군요. 친정에다 전화를 걸어 아이들을 일주일만 맡기겠다고 했어요. 엄마가 걱정된다며 무슨 일이 있냐고 묻길래 얼머부리며 나중에 다 설명해 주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저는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집을 나서서 도착한 곳은 이혼 전문 법률사무소였어요. 변호사님께 제 일련의 상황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다 울었다고 생각했는데 몸에서 또 어디서 그렇게 눈물이 남아 있었던 것인지 눈물이 줄줄 나와서 거의 두루마리 휴지 하나를 다 쓰고 나왔어요. 변호사님께서는 제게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남편과 이혼을 준비하면서 상간녀도 함께 조지는 방법이었고, 두 번째로는 남편과 이혼은 하지 않고 상간녀만 조지는 방법이었죠. 저는 뭐가 더 나은 방법이냐고 물었습니다. 변호사님은 제 말을 듣더니 그럼 먼저 상간녀 소송만 먼저 진행해보고 남편은 차차 고민해보자고 했죠. 변호사님은 증거를 모아야 된다고 했어요. 가장 중요한 점이 상간녀인 그 여자가 유부남인 것을 알고 만난 것인지 아닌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더군요. 상간녀가 남긴 연락처도 있겠다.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연락을 했고 만나자고 했습니다. 변호사님은 자신의 목소리도 함께 녹음이 된다면 녹취 자체가 불법이 아니니까 모두 다 녹음하라고 했어요. 제 전화만 기다리고 있었던 모양인지 저를 아주 빠르게 만나고 싶어 하더군요. 그렇게 전화를 하고 2시간도 채 되지 않아서 그 여자와의 만남을 가졌습니다. 입구에서부터 불러오지도 않은 배를 소중하게 쓰다듬으며 의기양양한 표정을 지으며 들어오더니 저를 보자마자 제 남자친구를 제게 돌려주셨더라고요. 너무 고마워요. 라고 하더라고요. 제 남편은 저한테 그렇게 쫓겨나고 시댁에 가지도 못했던 것인지 상간녀가 혼자 살고 있던 원룸으로 기어들어간 모양이었죠. 그 때문에 상간녀는 제가 남편을 자신에게 양보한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런 착각이 잘못되었다고 굳이 짚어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마치 이혼을 준비하고 있다는 듯한 뉘앙스를 풀풀 풍기기 시작하면서 피를 끓는 심정으로 상간녀에게 유도 질문을 했습니다. 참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하는 건지 상간녀의 나이가 고작 20대 초반의 풋내기다 보니까 지 무덤을 지가 스스로 파더군요.
뭐 자신의 남자친구가 자신의 곁으로 돌아온 것이 어지간히 기뻤나 보죠. 결국 제가 들어야 하는 결정적인 말들은 다 듣게 되었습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만났고 만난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까지도 말이죠. 그리고 첫 만남부터 유부남이라고 밝힌 남편에게 들이댄 것은 자신이라는 이야기까지 덧붙이니 제겐 금상첨화였죠. 저보고 양보해줘서 감사하다며 눈웃음을 치는 그 여자의 얼굴을 보는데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내가 왜 이혼을 해줘? 내 눈에 피눈물 나게 하고 내 새끼들 아빠 없이 자라게 만들었으면서 상간녀 전현이 낳을 아이는 온전한 가정에 아빠도 만들어줘야 해? 라고 말이에요. 절대 이혼만큼은 하기 싫었어요. 대체 누구 좋으라고 해주나요? 변호사님께 증거자료를 전달하러 간 뒤 제 마음도 말해줬더니 상간녀 소송만 진행하자고 하더군요. 아마 기간도 오래되었고 만남의 횟수나 이런 것들은 좀 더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지만 위자료로 3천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죠. 저는 제 인생을 망가뜨린 상간녀의 인생 또한 망가뜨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상간녀에게 종종 연락을 하면서 마치 이혼을 당장이라도 할 것처럼 제 소식을 흘렸어요. 상간녀는 잘 생각했다며 얼른 이혼을 하라고 부추겼죠. 그렇게 상간녀가 임신한 지 약 6개월이 넘어가는 날이 되었죠. 아이를 지우지 못하는 시기가 딱 그 시기쯤이거든요. 저는 상간녀에게 이혼하지 않겠다고 선을 딱 그었습니다. 그 여자는 그때부터 정신을 놓은 사람 마냥 자신의 인생을 망가뜨리려고 작정을 한 것이냐며 매일같이 저를 찾아와 울고불고 화를 내기도 했고 바지가랑이를 잡고 빌기도 했어요. 남편은 두 여자 사이에 껴서 이도저도 하지 않고 눈치만 살살 보고 있었죠. 그 태도가 더 열받았어요. 그 사이 상간녀 소송은 차질 없이 진행이 되었고 변호사님께서 말했던 대로 저는 3천만 원의 위자료와 그 여자가 상간녀라는 판결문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남편은 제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의 말로는 그 상간녀는 어려서 호기심이 생겼고 가지고 놀았던 장난감이었다고 진실로 사랑하는 것은 저라고 하더군요. 남편과 전화로 듣게 된 이야기였어요. 그리고 저는 변호사 상담을 받았을 때부터 제 휴대폰이 통화 중 자동 녹음을 할 수 있게 설정을 해놨었던 상황이었죠. 녹음된 파일의 그 부분만 잘라서 상간녀에게 전송도 해주었습니다. 남편과는 이혼을 해야 하는 것인지 저와 이혼을 하고 나면 그 여자 곁에 가게 될 건데 그 꼴은 싫은데 함께 살기도 싫어졌었죠. 그러다 상간녀의 출산일이 다가왔습니다. 상간녀는 임신한 지 6개월 정도 되었을 때부터 괴로워했습니다.
제가 이혼을 해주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상간녀에게 받을 위자료는 전부 다 상간녀와의 싸움에서 깽값으로 지불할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상간녀의 본가에 퀵으로 보내기도 했고 남편의 말 한마디 한마디들을 일일이 잘라서 보내기도 했죠. 그리고 상간녀가 살고 있는 원룸에 찾아가 머리채를 잡고 흔들기도 했습니다. 주거침입으로 벌금도 물었죠. 그런데도 후련하더라고요. 상간녀가 일을 하고 있던 회사에도 상간녀라는 내용 증명을 보냈고 상간녀의 월급을 가압류했습니다. 회사에서는 당연히 품행불량으로 잘린 모양이었고 본가에서도 부모님이 올라오신 것 같더군요. 그렇게 계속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제 의도가 잘 먹혀들었는지 처음에 화만 내고 욕을 내뱉던 상간녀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신이 모두 잘못했다고 빌었고 울면서 사과를 하기 시작하더군요. 그런데 그걸로 성이 찰 리가 있나요? 내 새끼들은 아빠를 잃게 생겼는데. 그런데 제가 그렇게 요모조모 괴롭혔던 것이 생각보다 상간녀에게 커다란 스트레스로 다가갔나 보더라고요. 상간녀는 출산을 했는데 탯줄이 태아의 목에 3번이나 감겨나와서 갓 태어난 아기는 그렇게 하늘로 갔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얼마나 깔깔대며 웃었는지 몰라요. 제가 피폐해진 만큼 상간녀 그년도 피폐해질 거란 생각에 말이에요. 상간녀는 사회적으로 매장을 당하고 사산아를 출산한 뒤 본가의 부모님 손에 이끌려 지방으로 다시 내려갔습니다. 저는 상간녀에게 문자를 한 통 보냈어요. 다른 사람 눈에 피눈물 나게 하면 넌 피를 흘리게 될 거야. 너는 네가 앞으로 좋은 남편감 만나서 화목한 가정 이루면서 살 수 있을 것 같니? 아니, 천만에. 넌 절대 그럴 수 없을 거야. 내가 때까지 네 뒷공문이 쫓아다니면서 방해할 거니까. 네가 지방에 간다고 날 피할 수 있을 것 같니? 네가 새로운 회사에 취직하면 네가 다닐 회사에 내용 증명 보낼 거야. 상간녀 판결문이 말이야. 네가 새로운 남자 만나면 그 남자한테 내용 증명 보낼 거야. 내가 꼭 무너뜨릴 거거든. 제대로 된 인생? 넌 절대 못 살아. 네가 준 위자료만큼의 깽값 낼 거야. 너도 내 인생 망쳤잖아. 안 그래? 상간녀는 제게 협박죄로 고소한다고 답장이 왔는데 제가 고소하라고, 떳떳하면 해보라고, 난 뭐 더 할 줄 몰라서 안 하고 있는 줄 아냐고, 널 무너뜨릴 방법은 법적 테두리 안에서도 아주 무궁무진하다고 답을 했더니 제게 그만해달라고 애걸하기 시작했죠. 그제서야 속이 좀 시원해지더군요. 또 상간녀의 사산아 출산을 계기로 남편과 상간녀의 사이도 멀어졌더군요. 저는 이제 남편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자신의 죄를 진실로 뉘우치기라도 했으면 아이 아빠의 자리는 빼앗지 않았을 텐데 두 여자 사이에서 왔다 갔다 줄타기 하는 모습에 질려버렸거든요.
아이들의 양육비를 일시불로 지급하는 대신 저희가 살고 있던 강남 아파트를 제 명의로 이전해 주었고 위자료로 1억을 지급하면 협의이혼이고 아니면 소송을 가서 쪽이란 쪽은 다 팔게 해주겠다고 하니까 바로 아파트를 명의 이전하고 제게 1억의 위자료를 쥐어주더군요. 지금은 그렇게 모든 일이 마무리되고 저 혼자 두 아이를 키우기 시작한 지 반년이 벌써 지났습니다. 이후 친정의 모든 사실을 알렸고 저는 친정에 들어와 살고 있습니다. 강남에 명의 이전 받은 아파트는 시세가 한참 올랐을 때 팔아서 현금화해 두었습니다. 저는 이만하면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복수를 잘한 것 같나요? 혹자는 제게 너무 매정하다고 죽은 아이는 무슨 죄냐고 비난할지도 모르지만 저는 한치의 후회도 없습니다. 앞으로는 싱글맘으로서 두 아이에게 부끄럽지 않고 또 어떤 위협으로부터 아이들을 지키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제 결정을 응원해 주시길 바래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